반갑습니다. 오늘의 세 번째 스케줄이에요. 세 번째 스케줄, 우리 VIP죠. 우리 불면송이, 저희 방 또 매니저인데, 불면송이가 화활 15자루를 좀 발라달래요. 근데 속자까지 해달라고 속성 주문서까지 이렇게 사놨네요. 속자, 화령 10장이면 제가 3단을 또 띄우죠. 우리 불면송이 거, 10장으로 3단을 또 띄운 경험이 있죠. 이렇게 15자루면은 뭐 충분히 9를 만들고 10까지 도전해볼 수 있는 수치지 않나 싶습니다. 10화까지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리고 속자까지 깔끔하게 마무리합시다. 노각인이 각인도 있고 노각인도 있고 각인도 있다고, 이렇게 이건 비각이잖아요. 비각인도 있다고 하네요. 잘 골라서 해야 돼요. 뭐야, 비각인 하나밖에 없구만. 야, 너 하나밖에 없는데 왜 센 척 했습니까? 누가 보면은 절반은 각인, 절반은 비각인 줄 알겠네요. 우리 불면송이 발라봅시다. 좋습니다. 일단은 재물 하나, 간을 한번 봐보고 갑시다. 쫙. 좋아요. 하나 더 간을 안 보고 화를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용방 성공했냐? 했지. 당연히 성공했지. 범짱인데. 본주님 신났어요. 오용방 띄워주니까. 화활 요놈을 띄우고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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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하하, 이 캐릭은 좀 추캐릭은 아닌 것 같네요. 아, 이 다른 캐릭, 우리 불면송이 다른 캐릭은 참 추캐릭인데 이 캐릭은 조금 추캐릭은 아닌 것 같습니다. 화활의 각을 또 봅시다. 15개니까 7짜리 한 7개 정도만 떠줘도 개쓰비득이거든요. 7개 정도만 한번 띄워봅시다. 갑니다. 쫙. 그렇죠. 이번엔 뜰 타이밍이었어요. 하나 더 뜰 타이밍이거든요. 하나 더 띄우고 또 강부로 타이밍을 좀 봅시다. 제가 또 화활의 아버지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아시다시피 화활 또 잘 띄우죠. 여러 가지 띄우고 갈게요. 갑니다. 갑니다. 쫙. 하하, 어렵네 이거. 좋습니다. 지금 이거 강부 발음 뜰 것 같은데 이건 날라야 되는데 나르면 좋아요. 뜨면 조금 느낌이 애매하죠. 발라봅시다. 갑니다. 쫙. 아, 뜰 것 같더라니. 아, 느낌이 좀 그랬어요. 강보가 한 3개는 뜨겠네 이러면 재물이. 오용반은 좋은데 범짱방송 열혈돼서 열받아요. 지금 조용히 하세요. 쫙. 좋습니다. 그렇다면 아, 형님 때문에 지금 제 열혈컷이 공개됐잖아요. 10만 개인데 10만 개 들켜버렸어요. 요놈 나르고 두 번째 게 뜨겠네요. 요놈 어차피 날라가겠네요. 그래도 한번 기분 좋게 확인해 봅시다. 갑니다.
가자, 가자. 갑시다. 아, 뜨네요. 아, 이거 타이밍이, 이거 너무, 정직합니다. 타이밍이 너무 정직해. 우리 형님들, 12시, 곧 12시 되거든요. 12시 되면 리셋 되기 전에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리셋 되잖아, 이제. 요놈도 뜨겠네. 좋아. 날랐네요. 그렇다면 하나 날리고 두 번째 걸 다시 한번 가봅시다. 요거 날리고 요거를 띄워봅시다. 좋습니다. 이게 너무 정직하니까 타이밍이 좀 각이 잘 보이는 편이네요. 이 정도면은 요거 날리고 두 번째 거 띄워볼게요. 갑니다. 쫙. 그렇죠. 요거 날리고 이거는 뜰 타이밍이니까 비각인 화활, 비각인 화활을 띄우면 되죠. 갑니다. 요놈은 띄우는 게 띄워야 됩니다. 가자! 가자. 범장형님 화활 12개면 몇이나 나올까요? 케바케예요. 저번에 11개로 9화를 2개를 띄운 적이 있고 15개로 1개를 띄운 적도 있고 15개로 못 띄운 적도 있고 그래요. 못 띄운 적 거의 없죠. 요거 비각인데 한번 띄워봅시다. 갑니다. 쫙. 그렇죠. 뜰 타이밍에 정확하게 그냥 타이밍 계산을 했죠. 제가 강부를 발라보고 아, 그 다음 화활 하나 날리고 두 번째 게 뜨겠네요. 뜰 타이밍에 정확하게 비각인을 발랐죠. 진짜 그냥 화활 러신 너무 쉬워요. 저한테. 너무나 쉽죠. 좋습니다. 요것도 떴네요. 쫙 날랐네요. 신발 하나 더 날리고, 신발 하나 더 날리고 화활을 나머지를 좀 집중을 해볼게요. 좋습니다. 아니 타이밍 어떻게 이렇게 잘 보냐. 와, 그냥 뭐 러쉬를 위해 태어난 사람 같죠. 요거까지 띄워봅니다. 러쉬를 위해 태어난 사람 같아. 진짜 소름 돋게 잘합니다. 러쉬는. 형님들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자, 갑니다. 3, 2, 1, 쫙. 좋아요. 이거 날랐고, 그렇다면 7, 1, 2, 3, 4, 5, 5개거든요. 하나 더 날리고 두 번째 게 뜨겠네요. 그럼 꼬리를, 이왕 날리는 김에 꼬리를 날리고, 그 위에 걸 띄우면 되죠. 갑니다. 요건 어차피 날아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쫙. 그렇죠. 두 개 날랐으니까 이번엔 무조건 뜹니다. 무조건 뜨는데 7짜리 바르면 안 떠요. 6짜리가 뜰 겁니다.
뭐요 이게 군산피카번쩍님 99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아이고, 우리 군산 삐까번쩍 형님 99개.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99개. 좋아요.
나도 열혈 가보자 키읔 키읔 키읔.
아, 형님 열혈 가시려면은 10만 개 쏘셔야 돼요. 열혈 컷 10만 개라 힘들 겁니다. 이거 무조건 띄웁니다. 갑니다. 가자!
형님 요정인데 은망이 괜찮을까요? 신망이 괜찮을까요? 근데 마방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게 막 필요하진 않아요. 저는 신망을 좀 추천드리고 싶은데 저는 일단 은망 씁니다. 저는 지존이 되기 위해서 태어난 요정이니까 저는 은망 씁니다. 요놈 뛰어봅시다. 갑니다. 쫙. 와, 이번에 떴어야 되는데. 좆됐다 이거. 나른 타이밍 와버렸다. 허허, 이러면 안 되는데요. 부츠가 몇인지 보고 저거까지 한번 제물, 이거 부츠 이거 5짜리 이거 제물로 써도 됩니까? 본주님 빠르게 답변 부탁드립니다. 허허, 이거 뭐야 이거. 아, 절에 가는 목사 어서와요. 오늘 좀 늦었네. 어서오세요. 본주가 대답이 없기 때문에 화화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갑시다. 가자. 아이고, 화화를 좀 떠줘야 되는데 쭉쭉. 요놈 뜨고 두 번째 것까지 떠줘야 되는데. 가봅시다. 갑니다. 쫙. 그렇죠. 요놈 무조건 뜨고 다음 번째 것까지 뜰 거예요. 이것까지 뜰 겁니다. 그러면은 7이 일단은 6, 7개죠. 나쁘지 않습니다. 요놈까지 100% 떠요. 요놈까지 100% 뜹니다. 좋습니다. 확인해 봅시다. 갑니다. 3, 2, 1. 쫙. 하하, 이게 뭐냐. 이러면은 7 6개에 6이 2개예요. 아직까지 크게만 나쁜 건 아닌데 강부를 한번 날리고 갑시다. 이 타이밍에 강부를 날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갑니다. 좋아, 좋아요. 이제 6짜리 2개 그냥 연달아 하면은 둘 중에 하나는 뜰 겁니다. 위냐 아래냐, 위냐 아래냐, 위냐 아래냐. 저는 위에 있을 때가 좋더라고, 아래보다는. 위에 거 질러보도록 할게요. 갑니다. 가자. 쫙 붙어주라, 본드처럼. 애들아 5분 남았다. 추천 누르자 형님들. 추천 리셋까지 5분 남았대. 추천하고 즐겨찾기 눌러주세요. 400분 가까이 보고 계시나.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뭐 300개까지 바라지도 않을게요. 그냥 조금씩 조금씩 좀 부탁드릴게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지금 오신 분들, 깜빡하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이거 띄워봅니다. 갑니다. 쫙. 허허, 이거는 떴어야 되는데 뭐 이리 엿같냐 경우가. 어허, 7이 7개는 돼야 되는데 이거는 무조건 뜰 거예요. 그러면은 갑니다.
가봅시다. 지금 이게 뜨거나 안 뜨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제가 봤을 때는 한 95%는 떴을 것 같아요. 뜨거나 안 뜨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잘 보세요. 정확하게 맞춥니다. 제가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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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엿같네. 이러면은 7이 6개거든요. 허허, 7이 6개인데. 아이고, 우리 호야 형님.
웜의 이후야 이 형님 별풍선 100개 클라스 보소.
아이고, 열을 훅 들어오시네. 100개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허허.
범짱 가족같은 방송 항상 감사해요. 세상에 그런 일이에 유튜브 대박 동영상 있다던데 범짱은 소식 들었나요?
아, 어떤 영상을 말하시는지, 우리 호양님이 어떤 영상을 말하시냐. 흐름을 좀 끊어주시네, 다행히. 보시면은, 범쨩, 이분 제가 처음 보는 분인데 너무 재밌더라고. 유튜브에 범쨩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그러면 여기 눌러보시잖아? 채널이 나오더라고. 보시면 이거 구독하기를 딱 누르자마자 동영상 이렇게 쭉 뜰 겁니다. 저는 이제 구독하기를 눌러놔서 그렇죠. 아, 이거 너무 재밌더라고. 이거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우리 호야 형님이. 와, 저도 보고 반했습니다. 이분 너무 재밌어서. 그러니까 오셔서 한번 구독하기 해보세요. 그러면은 동영상이 쭉 뜰 겁니다. 한번 봐보세요. 뭐 제 거 홍보한 건 아니죠. 너무 재밌더라고. 7이 6개. 7이 6개니까 8을 한 4개 정도만 바랄게요. 8 4개에서 9를 한 2개 정도만 띄웁시다. 8 4개까지 한번 가볼게요. 좋습니다. 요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가자! 8화활, 5마족 어떤 무기 쓸까요? 8화활보다는 마족활이 더 좋아요. 8화활보다는 5마족활이 더 좋습니다. 9화활이면 좀 고민을 해보긴 해야죠. 근데 데미지 자체만으로 크게 차이가 안 나요. 저 같은 5마족활을 쓰죠. 사냥할 때. 자, 8화활을 최대한 많이 또 확보를 해봅시다. 갑니다. 3, 2, 1, 가자. 그렇죠. 이거 무조건 떴다고 말씀을 드리고 했잖아요. 제가 이거 무조건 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놀랍지도 않네요. 당연한 거였죠. 8이 한 4개 정도만 뜨면은 개쓰비득이거든요. 4개 정도 한번 띄우고 갑시다. 좋습니다. 우리 불면송이 무조건 제가 띄우죠. 좋습니다.
뭐여 이게 군산비카번쩍님 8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갑니다. 3, 2, 1 갑시다. 가자! 우리 군산 삐까번쩍 형님 8, 8뜨라고 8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420분 보고 계신데 형님들 리셋됩니다. 지금 리셋 1분 전이거든요. 좀 눌러주세요. 300개 차면은 소원이 없을 것 같은데 추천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420분이야. 아, 빨리빨리 눌러주세요. 1분 남았어요. 1분. 1분 남았거든요. 빨빨빨빨빨빨 빨리 추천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지금 오신 분들 깜빡하신 분들 추천 좀 빠르게. 어이구 300개 차겠다. 오오오 오 300개까지만 채웁시다. 그러면 더 이상 이야기 안 할게요. 오, 좋습니다. 딱 하나만 더. 하나만 더. 299야. 299. 아, 300개 찼네. 보호합니다. 이제 누르면 어떡하냐. 나 이렇게 애타게 추천 눌러달라고 하고 있는데 이제 누르면 어떡해요. 너무 감사합니다. 리셋됐다. 1, 2, 3. 아이고, 우리 위네스두님. 아이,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첫 번째 또 추천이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호야형님이신가? 일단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추천 리셋됐거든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화력. 반했습니다. 300개가 넘었네. 좋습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하하, 추천 화력은 좋은데 대의 화력은 왜 이렇게 안 좋냐. 아하, 방금 거에 떴어야 마음 편하게 지르는데. 일단은 8 하나거든요. 3개는 더 추가가 될 거예요. 비각인 활을 날렸기 때문에 이거 한 번 더 발라서 뜨면은 스비득이고 나르면은 비각인 활 여기다가 타이밍을 잡을게요. 갑니다. 잉, 내가 첫 번째 하려 했는데 놓치고 가네요. 아이고 이쁘니 고마워. 너무너무 고마워요. 추천도 고맙고, 아, 마음씨가 너무 착해. 얼굴 이쁜 사람은 이렇게 마음씨가 착하죠. 갑니다. 가자. 가자! 요놈까지 깔끔하게 띄우고 가면 좋겠네. 우리 이쁜이 너무 고마워요. 다시 한번 갑니다. 띄우고 갑시다. 3, 2, 1 가자. 하하, 이건 떴어야 되는데 엿됐네. 팔이 이거밖에 안 뜨면 안 되는데요. 그렇다면 오히려 나쁘지 않아요. 왜냐, 비각인 화를 띄우를 타이밍이 왔죠. 좋습니다. 말투가 다르다. 본격 성차별 방송을 시청하고 있습니다 했는데, 아니 보호합니다랑, 아니 내가 애타는 걸 보고 끝나기 전에 추천 눌러주잖아. 얼마나 괘씸해요. 근데 우리 이쁜이 얼마나 착해. 추천도 눌러주고 선물까지 주고 얼마나 착해요. 마음씨가 다르죠. 너네들이랑 다릅니다. 비교하지 마세요. 자, 비각인 활 띄워봅시다. 갑니다. 3, 2, 1
뭐여 이게 군산비카번쩍님 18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가자. 갑시다. 아니, 군산 피카번째 형님. 아이, 또 18개. 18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솔직히 그러잖아. 아니, 너네 욕만 주는데, 선물까지 주는데, 다르죠, 맘씨가.
히읗.
자, 요놈은 띄워야 됩니다. 비각인이니까, 요놈 띄우고 갑시다. 갑니다. 3, 2, 1, 붙어라. 그렇죠. 타이밍 씹어졌습니다. <gasps>
워메이뿐이 타트 형님 별풍선 100개 클래스 보소.
아, 솔직히 이러니까 차별을 할 수밖에 없죠. 아니, 내가 퀵뷰 한 장 드리고 싶은데, 아, 퀵뷰가 없어. 우리 이쁜잇은 내일 오면은 내가, 지금 스케줄 중이니까 퀵뷰는 못하고, 선물권을 사놨다가 우리 이쁜잇은 내일 또 오시면은 제가 또 퀵뷰를 한 장 드릴게요. 너무 고맙네요. 아이고. 아, 잘 쓸게요. 이렇게 또 마음씨가 얼마나 고와요. 아, 너네들이랑 다릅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잘 쓸게요. 100개. 너무너무 고마워요. 좋습니다. 8 2개에 7 2개. 그럼 둘 중에 하나만 뜨자. 둘 중에 하나 뜨면은 9를 싹 띄워버리고 이걸 또 팔아도 되니까 좋죠. 띄워봅시다. 또 꼬리를 날리고 요거를 띄우면 됩니다. 타이밍 오지죠. 좋습니다.
뭐여 이게 군산비카번쩍님 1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갑니다. 가자, 가자, 가자.
내가 미끼 던졌다.
갑시다. 좋습니다. 이쁜이가 주면 리액션 오지네. 억울하면 니도 떼고 오세요, 형님. 안타깝지만 억울하시면은 니도 떼고 오시면 되죠. 아, 우리 형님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리셋됐거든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요거 깔끔하게 띄웁시다. 갑니다. 3, 2, 1, 가자. 이게 범쨩 아니겠습니까? 화활의 아버지 범쨩 아니겠습니까? 대역전극을 쓰네요, 이렇게. 그러면 8이 3개야. 여기서 9가 안 되면은 그냥 캐릭터 삭제해야죠. 8이 3개인데 9가 안 되면 캐사 가는 게 맞죠. 좋습니다. 이게 범쨩 클래스죠. 좋습니다. 퀵뷰 있어야 돼. 퀵뷰 하나 드릴게. 요거까지 띄워가지고 8을 4개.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8 4개를 띄우면은 베스트죠. 좋습니다. 갑니다. 가자, 가자. 갑시다. 가자! 좋습니다. 요놈까지 띄우면은 8이 4개. 그럼 9가 한 3개 정도는 뜨겠네요. 이게 범쨩 클래스죠. 좋습니다.
저번에도 역전하더니 이번에 역전이 아니야. 7짜리도 많이 뛰었어. 역전이 아니죠. 좋습니다. 아프리카 방송을 범장님 때문에 처음 해봐서 그래요. 저 때문에 가입을 했던 분이야. 그래 퀵뷰를 잘 모르는데 퀵뷰 설명해드리고 제가 내일 드리고 설명을 해드릴게. 편하게 또 제 방송 볼 수 있도록. 좋습니다. 이런까지 띄웁시다. 갑니다. 헨젤과 그래도 어서와요. 반갑습니다. 3, 2, 1 가자.
뭐여 이게 헨젤과 그래님 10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이제 뭐 저를 뭐 어필하기도, 어필 제가 잘 하지도 않지만 어필하기도 귀찮을 정도네요. 바로 그냥 8 4개 바로 띄웠죠. 정확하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제가 8 4개 띄우고 9를 한 두세 개 정도 띄우겠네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왜 형님들이 저한테 러쉬를 맡기겠습니까? 화활 러쉬를. 범장은 다르죠. 범장은 다릅니다. 좋습니다. 그럼 8 4개야. 8 4개인데 그렇다면 9를 못해도 2개 이상은 띄워야죠. 좋습니다. 이래서 범장범장하죠. 그죠? 우리 위네스 누님께서 정확하게 아시죠? 이러니까 범장범장 하는 거죠. 좋습니다. 4개니까 요놈부터 깔끔하게 한번 발라볼게요. 깔끔하게. 가봅시다. 갑니다. 우리 안타쓰리 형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갑니다. 3, 2, 1 갑시다. 가자! 요거는 제가 봤을 때 9 두 개는 뜹니다. 왜냐? 범장이니까. 아유, 우리 잠영어 형님, 저 형님, 우리 서 그 조승관 형님 같은데, 저 형님도 큰 손이야. 다이아를 많이 사시는 분이거든. 드슬을 또 노리고 있나봐요. 드슬 한번 떴으면 좋겠네. 우리 조승관 형님. 자, 이거 한번 띄워봅시다. 아이고, 위네스 누님 9 뜨라고 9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뭐여 이게 위네스님 9개 선물 thank you very 감사.
9는 일단 떴어요. 9가 몇 개가 뜨냐가 문제죠. 10까지 저는 노리고 있습니다. 10까지 한번 띄워볼게요.
가자임.
가보겠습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하하, 이게 안 되네. 좋습니다. 오히려 괜찮아요. 왜냐면 일부러 날리려고 간 거였습니다. 이거 띄우고 이거 띄우고 이거 날리면 9가 2개가 되잖아. 아, 오히려 괜찮아요. 이거는 9 2개는 뜹니다. 왜? 범장이니까. 우리 파푸7 모모 형님 제 방송 또 애청자인가 보네요. 저를 또 잘하시네요. 좋습니다. 요거 한번 띄워봅시다. 갑니다. 3, 2, 2, 1, 갑시다. 가자! 제가 또 엄청나게 튼튼한 또 남자한테 중요한 가운데를 가지고 있잖아. 가운데는 저한테 치트키예요. 날라간 적이 없습니다. 가운데는. 이거 무조건 띄우고 비각인 화열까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밍을 잡아서 이거 무조건 뜹니다. 확인해 봅시다. 근데 우리 형님들 리셋됐는데 추천 좀 안 눌러주시네. 530분인데 50개면은 10분 중에 한 분 눌러주셨네요. 심장이 아픕니다. 추천하고 즐겨찾기 좀 눌러주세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자, 깔끔하게 확인합시다. 갑니다. 3, 2, 1, 가자. 제가 뭐라 했습니까? 입 터는 게 아니고 그냥 바르기 전에 보였어요. 치트키라고 말씀드렸잖아. 일단은 구는 무조건 확보를 하고 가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이거는 뭐 놀라지들 마세요. 놀라지들 마시고 당연한 거니까. 범장한테 맡기는 이유가 있죠. 너무나 쉬워요. 15개인데 못 띄우면 그냥 범장 이름 떼야죠. 이름 떼야 됩니다. 일단 저는 10을 봤어요. 저는 일단 10을 봤으니까 9 가지고 놀라지들 마세요. 좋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거를 띄워야 되는데 지금 바르냐 아니면 이걸 띄우고 이거를 날리고 바르느냐 둘 중에 중요한데, 일단 다이아 수구까지 하면 개씨비득이잖아. 다이아 수구까지 바로 두 개를 연달아 띄우는 매직과도 같은 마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갑니다. 3, 2, 1 갑시다. 가자! 놀라지들 마세요. 인원까지 떴어요. 놀라지들 마세요. 와, 씨파 말도 안 돼 하셨는데 형님 뭐 말도 안 됩니까? 저 형님 때문에 제가 홍보 안 하려고 했는데 홍보해야겠네요. 아니 유튜브에 범장 치시면요, 저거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뭐 골무, 이거 팔골무 제가 도전했던 건데 아마 보시면 30개로 팔골무를 도전했거든요. 이 형님 2400 다이아로 귀걸이까지 제가 싹 졸업을 시켜줬던 그 스케줄이에요. 이거 너무 재밌죠, 이 스케줄도. 그 다음에 상급 각인상자, 뭐 진짜 레전드 영상들 많이 있습니다. 뭐 저거 가지고 놀라십니까? 푸기 한 세트하고 짤짤이로 몇 푸기를 만들었는지. 제가 지금 착용하고 있는 게 6푸기인데 그거 푸기 하나로 띄운 거예요. 제가 괜히 범짱이겠습니까? 유튜브에 범짱 한번 검색을 해보세요. 재밌는 영상들 진짜 많습니다. 연원까지 9를 무조건 띄우고 갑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갑니다. 저도 유튜브 보고 왔다 형, 재밌다 형. 아, 우리 또 이쁜이시 유튜브 타고 왔어요. 너무 재밌다고 와가지고 아프리카 가입까지 했죠. 너무나 마음씨도 곱고 얼굴도 곱죠. 이거 깔끔하게 확인합니다. 갑니다.
3, 2, 1, 가자. 하하, 이게 뭐냐. 이거 무조건 뜨는 각이었는데. 미쳤네요. 그럼 이게 떴네. 아, 패를 잘못 봤네요. 이게 떠버렸네. 아, 패를 잘못 봤어요. 구땡 마무리 가도록 할게요. 아, 엿같네. 아, 피각인을 띄웠어야지. 구땡 띄우면 뭐하냐. 개 엿같네요. 유튜브 구독 얼마인가? 유튜브 구독 공짜예요. 아프리카 즐겨찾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 구땡을 노려야 되는, 아니, 구땡을 잘못 봤네요, 패를. 아, 뒤에 게 뜨는 거였네. 개 엿같았네요. 좋습니다. 요놈 띄우면 되죠. 10까지 도전해도 되고, 좋습니다. 띄워봅시다. 추천 좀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같이 우주의 기운을 끌어모아서 갑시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갑니다. 진짜 장비 강화 터지는 소리 때문에 노이로제 걸릴 것 같다. 내 장비 터지는 소리 같아서. 저는 이제 그런 소리 안 나게 해드립니다. 갑니다. 3, 2, 1, 쫙. 허허, 이게 그냥 여기서 안 돼버리네. 아하. 속자까지 마무리를 완벽하게 해드릴게요. 우리 10개를 주셨거든요. 저번에도 이제 9화를 띄워서 제가 10개로 3단까지 마무리를 했는데, 오늘은 제가 봤을 때 3단은 좀 힘들어 보여요. 10개면 한 2단은 마무리 깔끔하게 하고, 3단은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제가 저번에 정확하게 10개로 3단을 했었습니다. 깜짝들 놀라셨죠, 형님들. 2단은 가능할 것 같은, 3단은 오늘 좀 힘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가봅시다. 갑니다. 빠르게, 빠르게. 쫙. 좋아요. 세 번째 1단이 뜨겠네요. 세 번째. 이거 안 뜹니다. 세 번째 뜹니다. 자, 뭐 거짓말 안 칩니다, 형님들한테. 이거 떴어요. 이거는 100% 떴죠. 이거 떴으면 형님들 추천 눌러주세요. 뭐 약 파는 거 아니니까. 이건 떴습니다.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쫙. 아하, 이 다음 번째였구나. 죄송합니다. 숫자를 잘못 셌네요. 이 다음 번째였네요. 허허, 이게 뭐냐. 사람 쪽팔리게. 아, 숫자를 잘못 셌어요. 좋습니다. 자, 이거는 띄울게요. 쫙. 야, 이거 왜 이렇게 안 뜨냐, 이 캐릭 속작이. 뭐 이러냐. 물 한잔 할게요. 미쳤네요. 저를 바보 만드네요.
하하, 열받게 만드네. 허허, 이게 뭐야. 요놈은 뜨겠죠. 근데 이번에 맡긴 캐릭, 내가 가지고 있는 12캐릭 중에 제일 안 뜨는 캐릭인데 용캐 굿 띄웠네. 발라보니까 느낌이 오더라. 진짜 안 뜨는 캐릭이었거든요. 아무리 안 뜨는 캐릭도 제가 다 띄웁니다. 좀 제가 봤을 때 좀 제일 안 뜨는 캐릭이긴 했어요. 근데 좀 안 뜨긴 하더라고, 발라보니까. 이거 봐, 속작 바르는 거 보면 답이 나와요. 너무나 안 뜨죠. 야, 이거 10장으로 한 단도 안 되냐? 미쳤네 이거. 어허, 이게 뭐 도는 짓이야 이게. 야, 이거 캐릭 그냥 삭제해라. 캐삭이 답인 것 같네요. 하나 더 발라버릴까요? 캐삭하게. 야, 10개로 한 단도 안 되는 게 말이냐 막걸리냐. 응? 이게 뭡니까 이게. 야, 이거 캐삭해라 이거. 캐릭 쓰레기네. 호호. 3단까지 해드리고 싶었는데, 와, 이거 뭐냐. 1단도 안 떠버리냐? 와, 1단 떴어. 10개로. 이게 말이냐 막걸리냐. 일단 1단은 축하드리는데, 와, 10개로 1단 하나 떴다고 한 단이? 미쳤네. 내일 10개 주면 3단 마무리 해드릴게요. 하하, 엿같네. 그래도 15개로 진짜 안 뜨는 캐릭이었대요, 본주가. 진짜 안 뜨는 캐릭이었는데, 구화염 아래 활용의 1단까지 발라드렸는데, 뭐 이 정도면은 금호의 환영해도 될만하죠. 본주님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는 그 다음 분 계정으로 금, 의, 환, 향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좋습니다.